자, 우리 오늘은 베드로 후서 자, 이 장, 에, 베드로후서 이 장 구 절에서 십사 절을 오늘 마지막으로 이 부분을 마지막으로 보겠습니다. 어, 오늘 교재의 교재가 삼, 삼 장이 되겠는데요. 예, 삼 장. 예. 음. 자, 베드로후서 이 장, 예, 구 절에서 제가 십사 절, 오늘은 십삼 절과 십사 절을 중심으로 마지막으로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베드로 후서 이 장 구 절이 되겠습니다. 이 장 구 절. 예. 자, 주께서 <clears throat> 경건한 자는 시험에서 건지실 줄 아시고 불의한 자는 형벌 아래 두어 심판날까지 지키시며, 자, 특별히 육체를 따라 더러운 정욕 가운데서 행하며 주관하는 일을 멸시하는 자들에게는 형벌할 줄 아시느니라. 이들은 당돌하고 자긍하며 떨지 않고 영광 있는 자들을 비방하거니와 더 큰 힘과 능력을 가진 천사들도 주 앞에서 그들을 거슬러 비방하는 고발을 하지 아니하여, 아, 하지 아니하느니라. 그러나 이 사람들은 본래 잡혀 죽기 위하여 난 이성 없는 짐승 같아서 그 알지 못하는 것을 비방하고 그들의 멸망 가운데서 멸망을 당하며, 자, 십삼 절, 불의의 값으로 불의를 당하며 낮에 즐기고 노는 것을 기쁘게 여기는 자들이니 점과 흠이라. 너희와 함께 연애할 때에 그들의 속임수로 즐기고 놀며 음심이 가득한 눈을 가지고 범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굳세지 못한 영혼들을 유혹하며 탐욕에 연단된 마음을 가진 자들이니 저주의 자식이라. 아멘. 자, 지금 이 거짓 교사들의 삶의 행태 그리고 삶의 모습을 이렇게 계속 보여주고 있는 내용입니다. <clears throat> 자, 십이 절 말씀도 그것이었고요. 십삼 절과 십사 절은 어, 특별히 이 십삼 절과 십사 절은 어, 여기 탐욕이라고 하는 그 포커스, 주제 초점을 가지고 이 다섯 가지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이 다섯 가지를 이제 우리가 생각을 하면서 앞에 하나, 둘, 그리고 오늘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로 이렇게 이제 넘어가는 그 일련의 이 이제 변화가 있는데, 어, <clears throat> 자, 여러분 앞에 첫 번째, 두 번째는 이 탐욕에 대해서 이들이 보여주고 있는 모습, 어, 자, 그 모습을 가만히 보니까 이제 어떤 마음을 우리가 가져야 되는가 하니까요. 음, 이 탐욕에 대해서 야, 우리가 이 그 경계태세, 그러니까 거짓 교사들이 탐욕을 그 드러내고 하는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가만히 보면서 우리가 경계하지 않을 수 없다 하는 이런 생각을 이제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음, 거기 이제 앞에 나오는 두 가지의 내용입니다. 그 두 가지의 내용 때문에 우리는 경계태세를 가질 수밖에 없다. 경계태세를 가져야만 되겠다 하는 그 생각을 우리가 가지게 되는 것이고요. 어, 그 다음으로 이제 넘어갈 때는 이게 이제 경계태세가 좀 더 발전을 해서 어, 우리가 음, 아주 작심을 하고 어, 전투태세, 이 경계태세와 전투태세가 이제 느낌이 좀 다른데 더 강력하게 죽도록 우리가 싸우지 않으면 안 되겠다 하는 그런 생각을 이제 들게 만드는 것입니다. 누가? 예, 이 거짓 교사들, 거짓 교사들이 보여주고 있는 이 탐욕을 향한 그들의 음, 그 모습이 어, 우리에게 그것을 이제 도전을 하는 것이다, 이제 이런 것입니다. 그래서 음, 이 우리 가지고 있는 교재의 제목도 어, 이 장에서는 탐욕을 향한 경계태세였고 어, 삼 장에서는 경계태세를 더 넘어서 이제 전투태세입니다. 우리 어, 우리가 뭐, 뭐 방역을 할 때도 뭐, 뭐 몇 단계 몇 단계 뭐 이제 이런 게 있는 것처럼 말이죠. 어, 우리가 전쟁을 할 때에도 또 뭐 이게 지금 몇 단계다, 조금 더 높여서 몇 단계 해서 이런 단계를 만드는 것처럼 어, 우리가 그렇게 이제 이해를 할 수 있습니다. 십삼 절과 십사 절, 예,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자, 십삼 절과 십사 절, 예, 십삼 절과 십사 절에 있는 이 탐욕에 대한 것이 이제 이, 에, 그, 그렇게 이제 변해간다 하는 그 내용인데요. 자, 앞에 우리가 두 가지를 다시 한번 더 확인을 해보니까 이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불의의 삯으로 불의를 당하며, 그러니까 이들이 보여주고 있는 어, 이 탐욕은 어, 불의의, 불의, 불의의 삶이, 불의한 삶인데, 자, 그 욕, 욕심을 내는 삶인데, 그 욕심의 삶을 통해서 그들이 행복을 얻는 것이 아니고 어, 그들이 멸망을 선물로 받는 이런 삶을 살아가고 있고, 그걸 보여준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걸 보면서 야, 우리가 정말 이런 삶을 살아서는 안 되겠다 하는 것을 이 거짓 교사들이 우리 가운데 몸소 보여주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위를 보면 이제 그런 생각을 이제 하게 되는 것이죠.
어, 저게 좋은 삶인 것 같은데 가만히 뜯어보니까, 예, 가만히 우리가 깊이 이렇게 통찰해서 보니까 결코 행복한 삶이 아니구나. 이제 우리가 그걸 느끼게 되는 것처럼 어, 베드로 교회 안에 있는 이 들어온 이 거짓 교사들도 우리들에게 그걸 보여준다는 것입니다. 어, 그들이 보여주고 있는 것은 어, 불의한 삶, 그러니까 탐욕을 부리는 삶이 어, 결코 어, 행복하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고, 그래서 오히려 불의의 삭수로 어, 불의를 당하며 오히려 불의해지는, 더 불, 어, 더, 더 힘들어지는, 예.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예, 그러니까 더 악순환을 만들어내는 삶의 모습, 그걸 이제 불의의 값으로 불의를 당하며 자기 머리에 그걸 다 당한다, 이제 그 이야기입니다. 예, 그걸 우리 가운데 이 거짓 교사들은 보여주는 것이다, 그 말입니다. 말이 조금 지금 약간 어려워서 이걸 좀 뜯어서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살펴보는 것인데요. 우리가 그걸 보면서 야, 우리가 정신 차리자, 이제 그 이야기입니다. 자, 두 번째 이들이 보여주고 있는 것은 이 불의의 고통을 자기가 다 당하면서 사는 인생 정도가 아니라 이게 이제 점점 선을 넘어버려요. 선을 넘어가지고 낮에 즐기고 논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제 가속도가 붙어가지고 어 원래 이 밤에 어두울 때에 이 탐욕을 부리는 것인데, 뭐 어두울 때도 사실 탐욕을 부리면 안 되지만 하여튼 어두울 때 탐욕을 부리는 것인데, 이 거짓 교사들이 보여주는 삶은 거기서 더 담대해져 가지고요, 예, 어, 낮에 즐기고 낮에 논다, 이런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두 번째였습니다. 낮에 즐기고 논다는 것은 한마디로 예, 선이 에, 없어졌다. 선이 없어지고 이게 더, 더, 더 담대해졌다. 예, 그러니까 막 나간다, 이제 이런 이야기입니다. 이제 이걸 보여주고 있다는 것이죠. 불이, 그 거짓 교사들이. 예. 그러니까 우리가 타, 탐욕을 부리면 어떻게 되느냐? 우리가 탐욕을 자꾸 이렇게 부리면 이게 브레이크가 없어집니다. 계속 나가는 것이다. 예. 그래서 우리가 경계해야 되겠다 이거죠. 경계해야 되겠다. 자, 근데 여러분, 음, 이 그 탐욕을 부리는 그들의 모습을 가만히 보면서 우리가 야, 이거 경계 태세를 가져야 되겠다는 생각을 하다가 그 다음에 나오는 말씀을 보니까 아, 이건 경계 태세 정도가 아니고 이걸 더 상향 단계로 높여야 되겠다 하는 그런 생각을 이제 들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그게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 세 번째는 뭔가 하니까, 자, 십삼 절에 중간에 보십시오. 점과 흠이라 그렇게 돼. 그러고 나서 그 다음에 말이죠. 너희와 함께 연회할 때에 그들의 속임수로 즐기고 놀며 이렇게 돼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유의해야 될 표현이 어디에 있을까요? 예, 바로 여기에 너희와 함께라는 표현입니다. 너희와 함께. 음. 너희와 함께라고 하는 이 표현은 어, 거짓 교사들이 가지고 있는 이 탐욕이 선을 넘는 정도가 아니고요. 심지어는 어, 믿는 사람들의 모임 속에서 이것이 침범해서 들어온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예, 그러니까 낮에 즐기고 논다 하는 것은, 그것은 거짓 교사들이 자기들이 살아가는 삶의 형태 속에서 나타나는 그 이 탐욕의 모습이죠. 음, 자기들끼리 그냥 자, 자기 속에 스스로 살아가는 삶의, 삶에서 선이 넘는 것인데, 이제는 자기들의 삶이 아니고요. 예, 너희와 함께 연회할 때에, 너희와, 어, 너희와 함께 이 모임을 만들어 나가는 그때 그 말입니다. 자, 그러니 여러분, 이거는 뭔가 하니까 이건 선을 넘는 정도가 아니고 어, 믿는 그리스도인들 속에 이게 침투해 들어와서 음, 침범을 하고 어, 믿는 자들을 깨뜨리는, 예, 함께 믿는 사람들의 속에 이 탐욕의 영향력, 쓰나미가 몰려 들어오는 것을 발전적으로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들 소, 그들의 속임수로 즐기고 놀며, 음, 그러니까 우리는 모르는 것인데 그들의 탐욕, 그들 속에 있는 탐욕이 쓱하니 들어오더니 믿는 공동체, 성령의 공동체 속에 침범을 하고요. 그 성령의 공동체를 점점 점점 물들여가는, 그걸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 어, 자, 여러분, 음, 이 탐욕이라고 하는 것을 보면서 우리가 정신을 차리게 되는 것은, 그리고 차, 차린 정신, 우리의 마음에 두려움을 가지게 되는 것은, 어, 이 탐욕이 탐욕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그것이 믿는 자들을 집어삼키는, 예. 그래서 어, 함께 모이는 거룩한 교회 속에 이것이 이제 들어와 가지고 어, 여지없이 독을 퍼뜨리고, 음, 그리고 어, 믿는 사람들의 믿음을 나도 모르는 사이에, 예, 여기 속임수라고 되어 있습니다. 속임수. 예, 그들의 속임수로 즐기고 논다 이렇게 에, 되어 있는데, 예, 이 탐욕이 탐욕인지도 모르게 이게 속이는 가운데 쓱하니 들어온다 이것이죠. 아, 여러분, 이 믿는 사람들의 모임을 참 그 우리가 여러분 어, 경계하고 또 우리가 불을 밝히고, 예, 눈을 반짝반짝 떠서 어, 우리가 깊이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예, 특히 이제 우리가 조금 있으면 구역 예배를 이제 시작을 다시 이제 우리가 해야 되겠는데요.
자, 구역 예배를 하면서 무언가 이렇게 우리 안에 이렇게 들어와서는 안 되는 어떤 정신이 또 어떤 그 분위기 또 어떤 습관 뭐 이런 것들이 쓱하니 들어와서 우리 안에서 뭔가가 이렇게 예, 불편한 이런, 이런 것들이 자, 들어온다, 이런 것들을 여러분 우리가 어, 생각을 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음. 어, <clears throat> 자, 여러분 개념이 무슨 개념인지를 이제 이해가 되시리라고 생각합니다. 어, 예수님께서 어린 양을 이리떼 가운데 보낸다 이 말씀을 하셨는데, 자, 이거는 어린 양을 이리떼로 보낸다는 것은 우리의 믿음이 우리의 믿음 안에 갖추어져 있지, 가, 가두어져 있지 않고 이 세상 속으로 침투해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렇죠. 음. 이 세상 속으로 침투해 들어가서 어두운 영역 속을 하나님 백성들이 자꾸 들어가서 거기서 싸우고 싸우는 정도가 아니라 그것을 탈취하고 빛으로 그 어두움을 그야말로 집어삼키는 이런 것입니다. 까마귀 노는데 백로에 가지 마라 그랬는데, 까마귀 노는데 백로야 가서 가서 거기서 이 까마귀들을 백로로 바꾸라, 이제 이게 예수님의 명령인데요. 근데 오늘 우리가 확인하는 이 세 번째 탐욕의 세 번째 모습은 어, 어둠의 세력들도 똑같은 명령을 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로 하여금 어, 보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렇죠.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예. 어, 그 어둠의 세력이 믿는 사람들의 모임 속에 쓱하니 들어와서 속임수로 즐기고 놀고 있다는 것이죠. 자, 우리가 여러분 경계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교회 안에서 뭐 우리 교회뿐만이 아니라 늘 이제 그런 어, 뭐 잔소리 아닌 지침을 말하는 것 중에 한 가지 생각나는 것 중에 하나가 어, 그 믿는 사람들 모임 속에 절대로 금전적인 거래를 하지 말자 뭐 이런 이야기를 하는 이유도 넓은 것으로 볼 때는 자, 이런 내용 비슷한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안 하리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 이렇게 이제 그 선사하는 것, 선물로 우리가 어, 우리의 그 물질을 나누는 것, 그 정도 좋겠고, 그 정도가 아니라 그건 좋겠는데 어, 이 금전, 금전적인 거래 이거, 이거 하면 안 되겠어요. 자, 이런 내용입니다. 자, 네 번째 여러분 보십시오. 네 번째는 여기서 이제 더 나아갑니다. 쓱하니 들어오는 게 아니고요. 십사 절을 한번 보시면 음심이 가득한 눈을 가지고, 자, 그 다음 보십시오. 범죄하기를 음, 그치지 아니하고 굳세지 못한 영혼들을 유혹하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 음심이 가득한 눈을 가지고 범죄하기를 그치지 않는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예, 음심이 가득한 눈을 가지고 죄짓기를 그치지 않는다. 원래 원문에 이렇게 돼 있어요. 비슷한 표현이지만 에, 내용이 그치지 않는다 하는 것은 여러분 이 머릿속에 어떤 그림이 그려지는가 하니까 마치 전쟁을 할 때 말이죠. 전쟁을 할 때 이렇게 막 서로 교전을 하다가 갑자기 예, 이제 완전히 점령해야 될 시기가 되었다. 이제 그때 그 적군들이 와 하고 소리를 지르면서 함성을 지르면서 달려드는 적군들의 모습, 그걸 보여주는 것입니다. 음심이 가득한 눈을 가지고 죄짓기를 그치지 않고, 그러니까 총공세를 벌여서 이 죄로 삼키려고 하는 그 이 거짓 교사들의 모습, 그걸 이제 음, 보여주는 것입니다. 예. 어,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 더 나가는 거죠. 쓱하니 밀고 들어오는 정도가 아니라 이제는 쓱하니 미는 게 아니라 아예 모든 것을 집어삼키는 그 포식자 같은, 맹수 같은 이제 이런 모습으로 정말 그 파도처럼 그렇게 와 하고 밀고 들어오는 그 모습을 십사 절의 상반절이 우리 가운데 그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 여러분, 이게 이제 경계태세로 될 일이 아니고 이게 전투태세로 넘어가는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이게 네 번째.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는 여러분 여기에 이미 한번 지적한 것이 있지만 아주 참 그 특별한 표현이 하나가 뭔가 하니까요, 탐욕에 연단된 마음을 가진 저주의 자식들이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탐욕에 연단된 마음을 가진 자들이니 저주의 자식들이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어, 이 탐욕에 여러분 연단이 되었다. 아주 연단이 되었다. 어, 연단이 되었다는 것은 여러분 우리 발에 굳은 살 배기는 거 생각하면 음, 바로 그, 그 이야기입니다. 그 똑같은 내용입니다. 음. 이게 하도 탐욕에 연단, 이게, 이게 훈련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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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보니까 아예 잘 훈련된, 예. 그러니까 믿음과 사랑으로 훈련이 우리가 돼야 되는데, 음, 이 세상이 밀고 들어와서 하나님 백성들을 삼키다 보니까 나중에 이 탐욕이 어떤 모습으로 어, 자리를 잡게 되는가 하니까, 예, 어, 굳은 살이 배기는 거예요. 그래서 찔러도 아프지가 않아요. 음, 하도 훈련이 돼가지고 어, 이게 나쁜 것이 분명히 나쁜 것 같은데 전혀 감각을 느끼지 못할 정도로 예, 아예 그냥 이렇게 예, 연단이 돼버렸습니다. 트레이닝가 돼버렸습니다. 음, 그걸 말씀합니다. 어, 악이 여러분 그, 믿는 자들 속으로 이제는 쓱하니 들어오는 정도가 아니라 함성을 질러가지고 어, 포식자처럼 그야말로 집어삼키는 정도가 아니고요. 집어삼킨 다음에는 그것이 아예 습관이 되고, 예, 예, 그것이 아예 그 삶의 하나의 그냥 모습이 되고 인격이 돼가지고, 예, 그래서 음, 탐욕을 부리는 것이 전혀 부끄럽지 않고, 예, 아예 그게 자연스러운 에, 이 인격이 돼가지고 그 이제 자리를 잡게 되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탐욕의 연단이 된 마음, 대단히 무서운 표현입니다. 그래서 이제 마지막에 이걸 한마디로 저주의 자식들 이렇게 말합니다. 저주의 자식들. 음. 어, 여러분, 우리가 이 십삼 절, 십사 절의 이 탐욕이라고 하는 이 주제를 가지고 어, 베드로가 이렇게 한 걸음 한 걸음 발전적으로 보여주면서 우리에게 말씀하는 그 메시지가 있습니다. 우리가 전투태세를 갖추어야 되겠습니다. 경계태세도 갖추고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 전투태세를 갖추어야 되겠어요. 그래서 어떻게 우리가 오히려 이 탐욕에 대해서 우리가 방어하는 자세를 오히려 더 뛰어넘어 가지고 우리가 정복을 하는, 그래서 여러분 마지막으로 우리 스스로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십시다. 내 안에 정복되지 않는 탐욕의 영역이 무엇인가? 이게 분명히 탐욕인데 이게 쓱하니 내 속에 들어와서 어느 순간에 내 안에 그냥 자리를 잡고 있는 그 탐욕의 영역이 무엇인가? 공동체 안에는 혹시 무엇인가? 교회 안에는 정복되지 않는 탐욕의 영역은 도대체 어떤 영역인가? 이거 여러분 고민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 오늘 새벽에 기도하면서 여러분 이, 이 질문으로 한번 기도를 우리가 같이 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나도 알지 못하는 가운데 이 탐욕의 정신이 들어와서, 쓱하니 들어와서 그것이 우리를 삼키고, 그래서 그것이 아예 연단이 되어 가지고 굳은 살로 배겨 가지고 자리 잡고 있는 영역들이 있다면 그것을 보여주십시오. 눈이 열리게 해주십시오. 예. 그래서 우리가 적극적으로 싸우고 방어적으로만 싸울 것이 아니라 공격적으로 싸우고, 음. 그래서 더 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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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진해서 나가는 이런 여러분 영적인 싸움이 우리의 인생 가운데 있어야 되겠습니다. 오늘만이 아니고요. 우리가 여태까지 살아온 삶이 만약에 이 탐욕의 정신에 나도 모르게 뒷걸음질 치고 이렇게 밀려왔던 인생을 살았다고 한다면 오늘 이 말씀과 함께 이게 이제 밀고 올라가는 거죠. 그러니까 탐욕과의 전쟁에서 우리가 밀고 올라가는 삶을 살아갈 때 여러분, 그때 우리의 인생의 새로운 변화, 새로운 역전, 우리 인생의 새로운 빛이 임하고 우리 인생의 전성기, 영적인 전성기를 우리가 보게 될 것입니다. 그걸 우리가 사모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저는 항상 생각나는 말씀이 예수님의 그 누가복음 십칠 장에 나오는 말씀, 주인의 것을 가지고 어, 낭비하는 인생, 그 불의한 재, 요새 불의한 재판, 불의한 재판관이 아니라 불의한 청지기, 불의한 청지기, 예, 불의한 청지기의 비유 있죠. 예, 그 불의한 청지기의 비유, 자기 것이 아니고 주인의 것이단 말이에요. 주인의 것을 가지고 주인이 해고 통보를 했는데, 에, 누가복음 십육 장입니다. 십육 장에 주인이 해고 통보를 했는데 그 해고 통보를 받고 난 뒤에 정신을 번쩍 차리고, 아, 이게 원래 내 것이 아니었구나. 아, 이게 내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것이 예, 맞았구나. 주인의 것이 맞았구나. 전에는 몰랐는데 해고 통지 받고 난 다음에 그걸 깨달았어요. 그리고 나서 남아있는 짧은 시간 동안 이 사람의 인생을 바꿔버렸습니다. 어떻게? 기왕 주인의 것을 가지고 쓰는 거 나를 위해서 쓰지 않고 다른 사람을 위해서 쓸 것이다. 이렇게 하면서 그냥 있는 그대로 낭비했습니다. 좋은 의미에 다른 사람을 위해서 낭비. 밀 백석 팔십이라고 고치라. 기름 백만 오십이라고 고치라. 다 이렇게 탕감을 해주는 거죠. 자기 돈도 아닌데. 그리고 나중에 주인에게 칭찬을 받았습니다. 자, 칭찬을 받은 것은 그거는 뭐 도덕적인 문제가 아니라 예수님께서 너희들도 그렇게 살아라 그 말이죠. 너희들 것이 없다. 너희들 것이 너희들 것이 하나도 없어. 전부 주인의 것이니까 주인의 것을 가지고 그것을 낭비하며 살아라. 다른 사람을 위해서. 그러니까 이게 이제 전투태세입니다. 전투태세. 우리 안에 침범에 들어오는 것을 막는 정도가 아니고요. 우리가 침범에 들어가는 것이죠. 탐욕에 연단된 마음이 아니고 이 사랑으로 사랑으로 연단된 마음, 사랑으로 굳은 살이 박힌 마음, 그렇게 이제 침투에 들어가는 것이죠. 그 영적인 싸움을 하라는 것입니다. 예, 오늘 이 말씀은 우리에게 바로 그 영적인 싸움을 우리가 해서 탐욕의 영적 싸움에서 밀리지 말고 이것을 침범해 들어가서 그 영역을 우리가 오히려 차지하자. 그걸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살아야 되겠습니다. 다섯 가지를 우리가 보면서 우리가 눈을 크게 뜨고 이 다섯 가지의 정체를 우리가 보면서 우리가 탐욕에 붙들려 살지 않는 정도가 아니고요, 탐욕을 오히려 정복해 나가는 우리의 삶의 영역, 우리의 영혼 속에 정복되지 않는 탐욕의 영역을 우리가 정복해 나가는, 자, 이런 삶이 우리의 나머지 삶에 나타나야 되겠습니다. 이 한 주간 그리고 우리의 나머지 삶에 이 말씀이 우리의 빛이 되며 우리를 이끌어가는 말씀이 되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다 같이 찬송하겠습니다.